실내 분위기를 바꿀 때 지저분한 싱크대와 문, 벽지를 바꾸고 싶다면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인테리어 필름을 이용하는 건데요. 색상 선택부터 꼼꼼한 시공까지 고수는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열정을 쏟아 붓는답니다. 그가 만든 인테리어 필름의 공간 한번 가보실까요? 직접 확인해 보시죠.
모던하면서도 아늑한 나만의 공간을 만드는 꿈. 누구나 한 번쯤 상상해봤을 것 같은데요. 상상 속 공간을 현실로 만드는 고수가 있습니다. 인테리어 필름 한 장으로 낡은 공간에 새 숨을 불어넣고 세심한 손길로 디테일을 살려내며 20여 년 동안 묵묵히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검증된 기술과 경험으로 새로운 공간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섬세한 손길로 공간을 새롭게 만드는 김주환 고수입니다. 충남 천안의 한 아파트. 신발장부터 주방 찬장, 드레스룸과 방문까지 모두 고수가 직접 시공한 공간이라는데요. 인테리어 필름 시공이란 기존 가구나 벽면에 필름을 입혀 철거 없이 새 집처럼 공간을 바꾸는 방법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 집이 특별한 이유가 있답니다.
현재 살고 있으면서 제가 직접 시공을 했고 고객님들에게 솔직한 포트폴리오가 이곳에 있기 때문에 이 모습을 그대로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고수의 집을 찾아온 고객. 주거 공간을 넘어 시공 결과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상담 공간이 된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네, 네. 신발장. 이 양쪽이 지금 다 돼 있는 상태예요, 필름으로.
깔끔하네요.
네, 지금 4년 됐는데도
싱크대 하부장까지 직접 열어보는 고객. 손으로 만져보고 눈으로 확인하면서 더 큰 신뢰를 얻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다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필름 시공은 제가 제일 걱정했던 게 들뜨는 부분이거든요. 직접 보니까 뭐 4년이 됐는데도 뭐 1년도 안 된 것 같이 깨끗하고 더 믿음이 갔습니다.
이곳은 고수가 필름 시공을 맡은 현장인데요. 작업할 공간은 세대 현관문이랍니다. 페인트가 벗겨지고 곳곳에 세월의 흔적이 남은 현관문. 오늘 고수의 손길로 새롭게 변신할 예정입니다. 현관문 부속을 하나씩 분리하는 고수.
탈거를 얼마만큼 하냐에 따라서 필름 마감면이 깨끗하게 나옵니다. 기초가 60, 시공이 40입니다. 주의하실 점은 빼낼 때 강제적으로 팍 빼는 분들이 있는데 선들이 살짝 빠지면은 그때 오류가 생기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것도 그 철거하는 방법도 다 알아야겠네요.
그리고 요즘 새 아파트 같은 경우도 문문틀이 옛날하고 완전 달라요. 그 제품들이 계속 업그레이드 돼요. 그래서 저희도 계속 공부하면서 해요.
모든 철거를 마친 뒤 전동사포로 현관문 표면을 매끄럽게 다듬는 고수. 새로운 필름이 잘 붙도록 거친 면을 꼼꼼하게 정리합니다.
지금 홈이 있는 데들을 다 지금 찾아 퍼티로 이렇게 메꾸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초 작업을 마친 뒤 표면 상태를 세심하게 점검하는 고수. 손끝으로 확인하며 마지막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사포질과 메움 작업. 같은 과정을 반복하며 마지막까지 디테일을 다듬는데요. 완벽한 시공을 위해 손길을 멈추지 않는 고수입니다. 드디어 시작된 필름 부착. 정확한 위치에 맞춰 붙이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자동차 정비사에서 시작해 20여 년 동안 필름 시공을 이어온 고수. 수많은 현장을 직접 거치며 몸으로 깨달은 것이 있다는데요.
일하면서 이제 하나는 크게 느낀 게 있어요. 꼼꼼하면 좋은 거는 깔끔히 나오고 하자가 없어요. 근데 다른 사람하고 일할 때는 힘들어해요. 빨리 퇴근할 수 있는데 제가 조금 느려지면은 갈 수 있는 시간이 느려지니까 그 이후에는 지금은 오히려 역으로 제 가장 큰 무기가 됐어요. 그 꼼꼼함이. 근데 지금 저는 너무 행복해요. 좋은 사람들하고 같이 일하고 다 끝나고 고객님들 좋아하는 모습 보면은 그것만큼 또 뿌듯한 것 직업도 없는 것 같고.
고된 과정을 거쳐 마침내 완성된 현관문. 고수의 손길이 하나하나 쌓여 새로운 공간으로 빛나는 순간입니다. 전국 곳곳의 다양한 공간을 새롭게 바꿔온 고수. 섬세한 필름 시공으로 또 다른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충청남도 천안시의 한 학교. 몇 달 전 고수가 창문 필름을 시공했던 곳인데요. 만족스러운 결과에 한 번 더 작업을 의뢰받았답니다. 오늘 고수가 맡은 공간은 소화전인데요.
상가나 어디 커피숍 같은 데서도 소화전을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그곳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그리고 무조건 방염 쓰고요. 방염은 불에 붙지 않는 필름이에요.
소화전 작업을 시작하는 고수. 먼저 부속품을 깨끗하게 분리합니다. 소화전 크기에 맞춰 치수를 세밀하게 확인한 뒤 형태에 딱 맞게 재단하고 들뜸이 없이 단단하게 붙여주는 고수. 칼끝으로 하나하나 정밀하게 마감하는 순간 고수만의 섬세한 감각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칼이 이것까지 깊게 베일 수가 있어갖고 이런 거는 숙련된 사람만 그렇게 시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칼날이 필름 위에서 힘을 빼고 스케이트를 탄다 그 느낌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 해놨는데 여기서 이거 마무리를 못하면 마이너스가 많이 되기 때문에 끝날 때까지 항상 긴장하면서 시공하고 있습니다.
작은 부분 하나도 빈틈없이 완성하며 모서리까지 정교하게 마감하는 것이 고수의 철칙이라는데요. 우드 필름을 입혀주자 소화전이 새로운 느낌으로 확 바뀌었습니다. 작업을 마친 뒤 변화된 공간을 함께 확인하는 것도 빼놓을 수 없는 과정인데요.
네, 그래서 제가 뒷부분까지 이런 건 뭐 최대한으로 깔끔하게 했습니다.
어떻게 다 일일이 다 뚫으신 거예요?
네.
오, 너무 예뻐요. 와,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아우, 저 너무 너무 행복해요. <laughs>
고객의 미소에서 보람을 느낀다는 고수. 다음 목표는 뭔가요?
저희의 가장 큰 바로 보람은 고객님들이 만족해 하시는 모습입니다. 오히려 저희는 그 모습을 위해서 늘 지금처럼 고객 감동을 우선시하고 국내를 넘어서 해외까지 진출하는 게 목표입니다.
김주환 고수의 1%의 비밀은 공간을 새롭게 바꾸는 섬세한 손길입니다.